나 이 맵 제일 좋아.
저기 내 양쪽 다 부숴야 게 좋- 좋더라.
또 골키퍼입니까?
내가 골키 할까 용현아? 대신 꼭 내가 골키 할게.
어?
그 다음에는 대신 내가 골키 안 지킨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내가 골 어, 체인저입니다.
아니, 나 골키퍼 좋은데. 나 골, 아, 주무기 할까?
주무기가 주 스킬 안 말한 거 아니야?
어, 주무기리 나 뭔지 기억이 안 나네.
아니, 나 텔포는 괜찮아. 나, 나는 텔포 되게 더 중요하니까. 아니, 나, 나 그냥 텔포 하나 할까 그냥? 히트 오 퍼센트 감소다.
わかった。遊んであげる。
助けないから。
돌아가면서, 아, 근데 사실 덜 차. 이번에는, 오케이.
K, K.
오카이.
ウサギなんて出てきませんよ。
핀이 아까 봤던 걔 아니겠지? 아이.
はあ、わかってるわよ。さっさと勝っちゃいましょう。
너 기본 스킬이구나. 나 이겼다.
쟤는,
이게 따, 삼, 삼 따고, 삼 따고. 가운데. 아니.
어림도 없지. 야, 왜 패스를 못 받아?
어, 음.
아니, 니 말고.
아, 그게 아니라, 나, 아, 아, 세게 했어.
아. <laughs>
으이! 아, 못쳤다. 어, 참에 이거 너무.
아, 니가, 니가 위에 맞, 니가 위에 맞.
네, 피가 너 앞에 있는데? 여기야, 이거 필패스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차.
오.
야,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야, 씨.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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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임마.
어.
지금이니. 야, 이놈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개웃기네, 저거.
아, 가만히 놔둬도 골 들어가네.
야, 야, 쟤 아, 아고도 속여버렸는데?
<laughs>
<laughs>
야, 니가, 니가 위에 받는 게 낫겠다. 어?
지금이니.
오, 좋아. 그렇지.
아. 으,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뭐 자꾸 하나. 어?
위에 받. 내가 위에 패스 이게.
これってすごくない？
형현아. 형현아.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 아무 새끼 너무 생각하는데 저거. 골 맞는데. 가운데? 위?
지금이니? 지금, 지금이, 아이. 우리 쟤들 한, 지금이 먹었다. 까비. 아야, 씨. 까비. 어?
아, 아, 스킬 쓰다가. 계속 있는데? 방향 계속 바뀌었네.
오, 아, 아깝다. 잘했는데. 아이, 이놈이야.
아, 위로 가는 위로.
지금, 지금이니? 그치.
아, 죽였네.
깼다, 깼다. 아야, 여기랑 먹히면 안 된대, 이거. 먹, 먹히면 안 된대, 이거. 먹히면 안 된대, 이거.
알고는 있는데.
이것도,
오메가 스트라이커
어? 되나? 아. 너, 으아!
피 없다, 피 없다.
아야, 이씨! 어, 그랬어.
오케이.
불서를 죽이고 오메가 스트라이커는 레전드네.
네, 할래요?
이게
그래, 너 이미 형아. 저 너들이 깔아. 나 밥 건다.
내가 왜 깔아야 되죠 이거를?
간다, 간다. 지금이니? 나 위에 있을게. 먹여줘, 빨리.
와.
네가, 네가 위에 있는 게 내가 패스하기 수월하다.
그, 나 적팀이, 야, 우리 팀에 적팀 꼴대 있는데 미친 거 아이가, 쟤.
아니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아, 쟤 때문에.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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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하노? 못 간다.
아, 쟤.
아, 피야, 너 우리 팀이잖아. 우리 팀 꼴대가 아니고.
아니 이거 그거 아니면 오락실 가면 있는 거?
어, 에어하키랑 게임이랑 뭐지? 롤 하시더라. 어, 쟤, 야, 나 꼴등인데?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직전하고 가는 딱 좋겠네.
난 요거 해야겠다.
오케이, 야, 쟤, 어?
오케이.
아, 쟤 큰 거 먹었네, 이거.
어? 아, 나 같은 팀한테 뺏겼는데?
게이드, 게이드, 제발. 아, 백화점 주웠다.
어?
아, 저 주웠다. 뭐 먹지? 어, 뭐 먹지?
어.
아, 나 진짜 쓰레기인데, 이러면?
그래, 그거 해라, 그거 해라. 그게 나아. 아니면 특수능력 다른 게 하나.
야, 나 이렙인데. 다 비싸.
우리 팀에 한번 처음 해야
아유 스킬도 있네.
그래, 뺐다.
어, 나 지금이니? 야, 이 추워라. 저, 저, 저. 어, 뭐, 어, 미안, 미쳤다, 이거.
어, 나도 깔아볼까?
지금.
이거 이건 내 컴퓨터에서 돌아갈 것 같은데.
어, 이거 스팀에서 무료야, 이거.
<laughs> 이 정도 사양이면.
지금이니?
오, 잠깐만.
지금이니!
오, 방금 용현이가 진짜 엄청난 수비를 해버렸네.
지금이니! 야!
아, 일이야.
いつも通り的確で明確に。
나 왜 이름이노, 씨.
닌 왜 이렙이야?
몰라.
하는 게 없으니까 이렙이지.
어, 나이스. 깼다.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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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회오리? 오케이. 아! 아, 방금 저거 쳤어야 했네. 잠깐만.
어? 좋아. 어.
대박, 개웃기네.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볼 아, 제발.
내 핀이야. 오케이. 아, 뭐야, 씨.
오, 나왔다.
오케이.
나이스. 빨리, 빨리, 집에 빨리, 빠른 티베기, 빠른 티베기, 빠른 티베기.
바로 이모, 이모티콘을 바로 그냥.
아, 벌써 패치가 있네.
<laughs> 세 명에서, 씨.
예지하게 돌봤네. 지금이니. 어? 지금이니.
괜찮아, 괜찮아. 피니야, 받아줘.
아씨, 왜 이러지?
떠나 받아줘.
오케이. 어, 못 받았는데?
한 번 더 받아.
어, 됐다. 못 받았다.
피니 왜, 쟤는 골키퍼 행사.
<laughs> 몰라. 저 쳐들었나 보다. 어, 저 잡을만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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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쳐. 어?
제발. <laughs> 안 살려가.
이게 미안해.
하지 말고. 이렇게 붙어줄게요. 딱 잘하더만 왜 또,
어, 아예 골대 앞에 보호막 있어.
어, 처음 한, 처음 한 번에 막아야 돼. 보호막이 있어.
뭐라.
쟤네를 죽일 수가 없어. 야,
어, 나 죽었다.
<laughs> 야, 씨.
야, 쟤 수비를 안 하는데?
어, 내, 내가, 내가 골키퍼거든.
필이야, 너.
아, 니가 골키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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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손흥민이야, 손흥민.
어. 딴 애들은 공격수.
なんて無理よ。
쟤 손흥민이야, 손흥민. 으아.
하나 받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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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너 좀 죽여봐. 너 레벨이 왜 이렇게 낮냐? 다른 애들 다 오, 육 렙인데 니 삼 렙이라서 개처맞잖아.
쓰레기 뭐야,
오? 아.
제, 제발. 지금이니.
어, 이거 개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애들한테 깔라면은 애들 많이 할 듯.
가서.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사설 육대육도 되고.
猫の手で
아.
아, 진짜, 진짜, 아, 쟤 얻어 걸려서 쟤.
も借 り たい って顔ね。
아, 꼴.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 대 영이긴 한데 괜찮아. 세 번 이기면 돼.
이제 허리, 허리띠에 토크 돼 있잖아.
나는 요구합니다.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아, 이게 내가 못 먹어. 근데 나한테 꼴등이야.
오!
아, 이등 먹겠다 이제.
그러면 크기를 증가할 수밖에 없네.
난 속사할게.
니 언제 먹냐, 써나?
나 꼴등 마지막에.
아.
속사 내가 먹을게.
그럼 니 뭐 방송 키고 있나?
응.
진짜네. 내가 일 등이네.
아, 왜, 아, 왜, 왜 여기야?
왜 아무도 위를 막지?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야, 저 그라가스 같이 생긴 애가 딱 봐도 골키퍼처럼 생긴 게.
그걸, 그걸 뭐 어떻게 야,
아,
어, 아. 나이스. 오, 됐다. 야, 나 죽었어.
아래 있지 말고 위에 있어, 위에. 어, 그래. 그래야, 그래야 내가 패스.
나 쟤네 나 막어.
아!
나, 나 직진 적혀야겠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 질만한 상대가 아닌데?
내가 똥, 내가 똥 싸고 있었어.
아니야. 예?
으아!
팀이, 쟤는 왜 공격을 안 하노?
갑자기 골키퍼 하는데, 골키퍼.
게임, 게임 버린 것 같은데?
야! 야, 이 교통정이야, 임마.
이런 젠장.
트롤한다, 트롤. 트롤한다, 트롤. 오! 유민이 개잘 쳐먹었네.
여기를 막아야 돼.
어, 막아, 막아.
오!
야, 이 개가 놈아! 내가 방어할게.
그게 나.
내가 방어할게, 내가. 내가 방어할게. 내가 방어할게.
여기 채팅이 안 되는 거죠?
채팅 허용하면 온갖 욕이 다 나올 것 같아.
그니까. 이거 맞다, 버그, 거의 김치 남고 개망할 거야.
아.
나, 나,
오, 와, 스킬로 이렇게 날리는 거네.
아, 누가 계속 같이 쳐내냐고, 또.
아, 조진 것 같은데요.
큰일 났다.
아, 막은 것 같은데, 막은 것 같은데, 막은 것 같은데.
괜찮아.
아! 오! <laughs> 아, 너무 애완악기 같은 그런 짜릿한.
어, 아, 까비.
어, 됐다! 아.
아, 짜.
아, 미쳤다. 미쳤다. 오케이.
아!
제발, 아. 아,
아, 저게 안 된다고?
아, 제발, 아.
절, 절대 많지 않아.
어, 나 획득 빠질.
저리가, 저리가.
나, 나, 나 획득 빠질인데.
어, 공격. 오!
한, 한 명 가, 한 명, 한 명, 한 명.
나이스.
나, 나,
근데 저걸 뚫지를 못하네, 지금.
아니, 씨, 죽을 것 같아. 야, 전방이 내가 하는 게 없어.
뚫었고. 하나, 그, 그, 그거 써, 그거.
어!
오, 됐다. 아, 와, 이게 안 된다고?
어, 그거, 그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나.
키, 키 나와있지 않나?
이때 킥더블 망했네, 저는.
아, 크네.
나이스. 아, 까비. 오,
오, nice.
와,
아.
하하하.
개지렸다.
야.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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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아, 방금 약간, 약간 손흥민 중거리골이었네. 중거리 슛이었어.
그러니까 이게 마스, 아, 이게 마스터이거든. 별거 없어. 근데 이대가 갈리고 있는 거야.
이 대, 이 대 영으로 갈리는 와중에 이 대,
아, 그거네. 니들 한 번에 뭐, 모르겠 모르겠 저 뺐어, 나오지.
<laughs> 오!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조졌죠. 이 대일 패스 하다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먹히겠는데? 어! <laughs> 김병현 미친 수비. 김민재급 수비였습니다, 방금.
저리 가, 저리 가.
내 거다, 내 거, 내 거, 내 거.
어, 소희 거다, 소희 거다, 소희 거다.
나이스.
소희 거다!
야, 가자, 가자.
오, 아, 정신 존나 이거
에이씨, 나 펀치 너무 많이 쳤다.
야, 쟤도 좀 봐야 하는데.
정신 개없네, 그냥.
아, 형 펀치.
사원이 혼자 공격하고 있어가지고 안 뚫린다.
아, 누가 또 펀치 치워봐라.
와, 저거 개사기다, 저.
어, 좋아.
으.
야! 오!
오, 나이스.
자책골. 나이스.
用意できた
와!
<laughs> 자살골.
わ。
이 대 이 대 이 대. 빨리 빨리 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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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보.
동점 되면 어떡함?
어?
동점 되면 어떡함?
이쯤 되면 이제 한 라운드 버티는 거야.
연장?
우리 우리 이 대 영이야 이제.
마지막 세트지.
그러니까 이대로 동점이 돼서 시간이 끝나면 어떡해? 골든볼이야?
그러면 이제 연장전 연장전.
연장전.
아, 연장전도 동점이면 승부차기야.
오케이, 나이스. 아,
연장전에 약간 이제 골든골이죠.
아,
저리 가!
이렇게 막아. 몰라 몰라 나 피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깝다.
와!
안 돼!
우와! 오!
어림도 없네.
차, 차, 차.
하나 막아.
아, 개신기한데 저거.
오, 야, 야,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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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리 꺼져. 나 그냥 궁 있다, 나. 나 한 입 먹어줘.
어!
안 돼, 망했다, 씨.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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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됐다! 미쳤다.
야, 이겼다.
역전골. 야, 너 뭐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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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이겼다, 이겼다.
우리?
어, 엠브이피. 아,
어, 야, 야, 나 진짜 세 번째다.
요거 해야지.
아, 내가 먹었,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아, 내가 빠른 스타트 내가 할게, 이거. 내 앞에 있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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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능력.
쳤었지? 아니, 올라가는 거.
저 빠르스타이크 체감 별로 안 되거든.
아니, 올라가는 거 내가 먹을게, 이거.
어.
아, 개재밌네, 이거.
손에 땀을 쥐는 경기입니다.
<laughs> 야, 핀이 제가 좀 해줘야 우리가.
제가 갑자기 너프 먹었어. <laughs> 진정이야. 너프 먹었어.
애가 처음에 잘하다가 완전
병신이냐고 포기한 거야 이거.
뭐 그럴 뻔했는데 이겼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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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날려. 자, 안 돼.
먹어라. 오, 나이스.
오, 미쳤고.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이게 안 돼.
지금이니?
야, 됐다, 됐다, 됐다,
야, 승아!
야!
이거 진짜 됐다, 됐다,
씨, 야, 야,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막았다 저거 진짜. 트롤 봐. 나이스. 어, 지금, 아니 지금이니?
잘 먹었고. 어, 예, 서로 공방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나이스.
こんなこと学校では教えてくれないよ。うんうん。
시.
수, 수, 수. 이거 가운데? 쪼볼까? 가운데.
아, 이게 공이 세 개 중에 하나구나. 아, 저건 되게 마음에 드네. 무조건 중앙이 아니라서. 아, 이거 먹히겠는데. 오!
아하, 안 먹겠죠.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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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안 돼, 안 돼. 잠시만.
아, 야, 야, 이 새끼랑 못했기 너.
頑張れ。
막아, 막아, 막아.
어, 이거 먹혔다. 어, 오, 먹혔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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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먹혔다, 먹혔다.
아이. 먹고 차고 하면 더 차. 그렇지.
오, 오케이, 나이스. 아!
됐어, 써, 됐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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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でも借りたいって顔ね。
나이스.
이거거든.
나이스.
저 가감하게, 자, 가감하게.
그러니까 이러니까 조기성처럼 패스하면 안 되는 거야.
가감하게, 아니, 가감하게.
야, 나 조기성 사랑합니다. 야, 이거 지금 찍어 먹고
저리 가고, 회오리 치고, 오!
쿵!
오, 두 나이스.
개 잘한 것 같아.
오!
아, 망했다.
어, 야, 두 명 나가버렸는데, 쟤네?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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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이거라!
오케이, 넣었다.
나이스!
그렇지.
ビリーパフィリー。
아, 이거거든.
マジン プ
아, 죽으면 나가지네.
야, 추격한다, 추격한다.
야, 우리 지금 동점, 동점, 동점이지.
쟤 말렸다, 쟤 말렸다.
야, 이 대 영에서 이 대 이 됐다.
어, 미친, 야, 내 엠브이피다.
오, 진짜네?
진짜 말, 진짜 맛있어, 이게.
야, 내가 꼴찌야. 나는 팀플레이 해야지.
팀 똥인가? 나 이거 명사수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렇긴 하네. 아니면 코어 타면 저것도 좀 개안긴 하네.
아, 네.
내가 원하면 다 먹었네.
똥이나 먹어라, 그냥. 니 이제 막판이다.
아, 상대편 아이미는, 어, 나 구렙이야.
이 아이미 차이지. 야, 칠렙이다, 야. 따라왔다.
어,
야! 지금이니!
뭐라, 아! 어.
아씨, 공이 안 보여, 지금 되지. 어, 맞다.
미안. <laughs>
글쎄, 아우, 씨, 이게 내가 초라했네. 지금이니. 글쎄, 튀겼다. 아, 이게 안 돼? 야, 우리가 멀리 있어야 돼. 지금이니!
됐다!
지금이니!
됐다!
지금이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막았네. 한 번 더. 아.
와우. 개웃기네.
좋아! 아, 아, 아니. 야!
지금이니!
오! 좋아!
찼다! 가자! 아, 막았다.
아! 오! 좋아! 그렇지!
우와, 나이스!
これをプレステージと呼ぶのさ。
기레기, 기레기. 어, 말렙 됐다.
어, 너, 너무 같네? 위에? 가운데.
응.
그렇지.
저도 방금
어,
어, 안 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찼다! 찼다! 나이스!
버린, 절 버린 오메가 스트라이커스는 레전드네요.
깼다. 내가 앞에 갈게, 그냥.
어.
지금이니!
내가 줄게.
지금이니!
나이스, 좋아.
지금이니! 아, 저, 저, 공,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패스!
아, 아이씨, 야, 야, 누가 밥 쳐서 못, 못 막았다.
알겠어요. 어, 잠깐만. 아.
어, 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아직.
作りが違うの。
나, 나 뒤, 뒤에 오다가 놓쳤다.
쟤, 쟤 팀이 엄청나게 안 돼. 어떡하냐?
아, 뒤에 오다가 놓쳤네.
가운데, 그렇지. 쳤다. 나이스.
오! 야, 왜 아무도 못 봤네. 받아!
넣었다. 넣었다.
좋아.
그치.
나이스.
내 국민 공격 때문에.
作りが違うの よ。
야, 야, 야. 이걸 못해? 또, 아, 나만 말레비 아니네. 또 팔리네.
상대편 다 말려 맞네.
뭐야, 쟤. 쟤는 뭐야?
아씨. 오, 오, 오.
어, 나이스. 아, 나 이거 먹힌다, 이거. 아.
次も頑張れよ。
야, 이거 큰일 났네. 매치 포인트, 매치에 매치 포인트 내가 되네.
진짜 찐 매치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와, 이거 진짜.
아, 방어할 생각 하지 말고, 내가 방어.
쳤다. 나이스. 아, 아, 진짜 궁극기 이거 방해하네. 지금이니.
야, 야, 쟤 뭐.
아이, 아, 저거 씨.
違う人はいます。
아, 진짜.
제발. 와. 어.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깼다. 아, 제발.
오, 좋아.
깼다. 키, 키, 씨, 깼다.
오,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이거 뻔히 안 돼. 지금이니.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됐다. 아, 이게 안 되나? 어, 안 돼.
어!
아, 아야, 피디야.
邪魔しないで。
어!
피디야.
아, 이걸 지네.
근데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근데 다들.
어,
진짜 재밌었다, 이거.
エムブイピー？
살짝 네 군데.
嬉しくなんてないんだから。けど、サンキュー。
아, 칠십구 조.